우리 이제 하나님의 작품이 어, 영, 어, 그 구원받은 부활한 우리 어, 존재들인데, 그것을 이제 쉽게 설명하자면은 우리가 로봇을 만들었다라고 할 때 다섯째 날까지는 로봇을 제작하는 과정이라면, 근데 다섯째 날에 속한 자들은 본인이 지금 제작되었는지 제작을 하고 있는지 전혀 알지, 알지 못합니다. 여섯째 날 복음을 받아야만이 알아요. 여섯째 날 복음을 받았다는 얘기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작동해 보시고, 응? 작동, 로봇을 작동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어, 데이터를 집어넣고, 그 다음에 학습을 시키고 하는 과정이에요. 그때야, 그때야 인이 떨어지고, 인이 이, 이 여섯째 인까지 딱 떨어지고, 그때야 아, 다섯째 날까지 나라는 로봇을 하나님이 제작하시고 계셨구나.